네, 안녕하세요. 비진튜브의 비진입니다. 중국에서 최초로 발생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시아, 북미, 오세아니아, 그리고 이제는 유럽까지 덮쳤습니다. 이번 감염의 진원지인 화난 해산물 시장에는 뱀, 여우, 고슴도치, 낙타, 박쥐, 악어, 코알라 등이 산채로 진열되어 있었으며 또한 그 동물의 고기가 가공품 등 약 150품목 정도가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사실 중국에서는 이러한 야생동물을 식용으로뿐만 아니라 중국 전통 약초와 최근 부유층들은 희귀 야생동물을 키우고 있으며 심지어 고가에 팔리는 희귀동물의 불법 번식 사업까지 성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언론은 중국 신종 바이러스는 인류 붕괴의 서막이라며 온갖 야생동물을 잡아먹는 중국인들의 식습관은 전 인류에 대한 테러라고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현재 중국 우한의 절망적인 모습을 홍콩의 언론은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에 따르면 중국 우한의 병원은 환자들로 넘쳐나고 사망자들은 천에 둘둘 말려 병원 복도에 방치돼 있다. 새해를 볼 수 있을지 모르겠다는 절망적인 말들이 오간다. 영화의 한 장면이 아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휩싸인 중국 우한에서 실제 벌어지고 있는 일이다. 신문은 우한에서 벌어지고 있는 절망적인 상황을 폐렴 증상을 보이고 있는 남편을 따라 병원을 전전하고 있는 36세의 여성과의 전화 인터뷰를 생생하게 전했습니다. 남편은 열흘 전부터 열이 나고 피를 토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을 데리고 4개 병원을 찾아다녔지만 공간이 부족해서 검사를 할 수 없다는 대답만 돌아왔습니다. 구급차를 불러도 거절당했고 첫 번째로 찾아간 병원은 사람이 많아서 추가 진단을 할 수 없다며 감기약을 주면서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래도 남편의 열이 내리지 않아 이 병원 저 병원 찾아다녔지만 항생제를 갖고 집으로 돌아가라는 얘기만 들어야 했습니다. 샤오씨가 보내준 영상에는 의료진의 눈에 들기 위해 애처로운 눈길을 보내는 불안한 환자로 가득했다. 복도에는 병원에서 사망해 천으로 쌓인 채 방치된 환자들의 시신도 있었다. 샤오씨는 간호사가 누군가를 불러 시신을 옮기려고 했지만 아무도 응하지 않자 눈물을 흘렸다며 내가 그녀에게 휴지를 건넸다라고 말했다. 병원이 밀려드는 환자를 감당하지 못해 아비규환이다라고 샤오씨는 신문에 전했습니다. 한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상세한 분석 결과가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중국 과학원 산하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를 중심으로 한 연구진은 이 바이러스가 2003년 유행한 사스 바이러스와 같은 종이며 박쥐에서 발견된 코로나 바이러스와 거의 일치하다는 내용의 연구 논문을 공개했습니다. 연구진은 논문에서 확산 초기 단계의 환자 5명에서 채취한 바이러스의 전체 게놈 서열을 분석한 결과 박쥐에서 발견된 코로나 바이러스와 96% 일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우한 폐렴 원인 분석 결과가 발표되자 한 동영상이 빠르게 전파되며 전 세계인들은 대충격에 빠졌습니다. 이 동영상은 중국 여성이 박쥐 스프를 먹는 영상입니다. 신종 바이러스가 박쥐에서 발견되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96% 일치하기에 동영상을 본 외국인들은 너무 혐오스럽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박쥐를 먹는 중국인들의 사진이 전 세계로 널리 퍼지면서 온갖 야생동물을 잡아먹는 중국인들의 비난 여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몸에 좋다고 마구 잡아먹어서 전 세계에 병을 퍼뜨린 게
2002년 월드컵 이후로 저는 한국인들이 이렇게 하나로 단결해서 단기간에 이토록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일본 불매운동이 시작된 이후 불과 5개월 만에 정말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30년 동안 일본에 의존해오던 불화수소 등 반도체 핵심 소재들은 한국에서 불과 몇 개월 만에 모두 국산화해버려 그 덕분에 애꿎은 일본 소재 기업들만 지금 줄도산하게 생겼고, 10년 동안 한국 시장에서 부동의 1위를 하던 아사히 맥주의 매출은 0원이 되어버렸고, 세계 1위 의류 공룡 유니클로가 듣도 보도 못한 공짜 내복 캠페인까지 벌려가며 떨어지는 매출을 막기 위해 안간힘을 썼지만 연매출 1조 원대에서 적자로 돌아섰으며, 더욱이 유니클로의 경우 벌려놓은 사업이 워낙 커서 만약 내년에도 이렇게 불매운동이 이어질 경우 한국 시장 철수를 심각하게 고민해야 하는 상황까지 내몰렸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커다란 파괴력을 보여준 분야는 바로 관광업입니다. 한국인은 지난 4년간 무려 약 1,000만 명 가까이 일본을 방문하며 18조 원의 현금을 일본 시장에서 썼습니다. 일본 한 해 GDP가 약 4,900조 원이기 때문에 18조 원 하면 적은 돈 같지만 한국 관광객 씨가 말라 섬 전체가 도산하게 생겨버린 대마도에 일본 정부가 고심하여 책정한 지원금이 고작 60억 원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라의 경제가 아무리 커도 그 혜택이 지방 곳곳으로 모두 돌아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직접 현금 들고 찾아와서 돈 뿌려주고 가는 외국인 관광객들은 일본의 지방 경제에 있어서는 그들을 실제로 먹여 살려준 정말 피와 같은 고마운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불매운동으로 현재 한국 관광객들이 모두 사라져버렸습니다. 뭐 통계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는데 대략 그 이전 해 대비 약 65%에서 70% 정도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나머지 30% 정도는 일 때문이거나 가족이 거기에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70%가 줄었다면 사실 실제 관광지 수요로만 보자면 완전히 씨가 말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일본의 관광지들은 올해 업체들의 줄도산이 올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온 국민이 우리가 지금 왜 이 불매운동을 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각성하고 모두 함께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이 불매운동에 한국인 말고 추가로 함께하는 이들이 생겼습니다. 바로 두루미입니다. 지금 두루미들이 일본 여행 불매운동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두루미는 예로부터 길조 중에 최고의 길조로 여겨져 특히 일본에서는 두루미를 몹시 좋아했습니다. 일본 국기를 닮아 하얀 바탕에 머리 정수리에 빨간 원이 있는 것까지 일본인들은 더 많은 두루미가 일본으로 오고 또 오래 머물도록 하기 위해 겨울이면 논과 밭에다 생선과 옥수수로 만든 특별한 먹이까지 갖다 놓는 운동을 진행해서 실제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두루미들은 한국에 잠시 머물기만 하고 거의 대부분 일본으로 날아가 겨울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최근부터 두루미들이 어떤 이유에선지 더 이상 일본으로 가지 않기 시작한 겁니다. 인간보다 민감한 동물이라 뭘 느껴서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올해에는 역대 최다인 약 5천 마리가 강원도에, 그리고 전국적으로는 약 1만 마리의 두루미가 일본으로 가지 않고 아예 한국에서 겨울을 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자연 환경이 깨끗해 먹이도 풍부하고 무엇보다 예전보다 기온이 올라가 이제는 일본까지 힘들게 날아갈 이유가 없어진 겁니다. 일본 마을마다 정성스레 먹이주기 운동까지 진행하며 모셔왔던 길조 두루미가 지난 100여 년 동안 일본으로 가던 것을 멈추고 고맙게도 이제는 한국에 머물며 우리나라에게 복과 행운을 가져다주기 시작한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길조인 두루미가 100년 만에 한국에 둥지를 틀기 시작했다는 것은 우리나라의 밝은 앞날을 암시하는 자연이 주는 귀한 징조라고 봅니다. 한편 이제는 한국 관광객도 오지 않고 길조인 두루미도 찾지 않아 일본은 당황하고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할 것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춘절 연휴를 맞아 무려 30만 명의 중국인들이 바다 건너 일본으로 향해 민족 대이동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작년 말 한국 관광객 급감에 대한 다급한 조치로 중국 관광객 유치 영업을 성공적으로 진행한 일본의 쾌거입니다. 중국 본토에서 바로 날라온 무려 30만 명의 중국인이 찾는 일본이기에 올 연휴 동안에는 일본에서 마스크 또한 아주 많이 팔릴 것 같아 그동안 침체되었던 일본 내수시장 활성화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루미들이 가지 않는 이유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한편 길조 두루미가 찾아오는 나라 한국에서는 올 한 해에도 불매운동이 더 뜨겁게 이어지기를 마음 담아 응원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보시는 것은 중국 최대 포탈 바이두의 우한 전염병에서 한국에도 전파됐다는 뉴스가 있는 화면을 보면 바로 연관 검색어로 나타나는 것들입니다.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전염병에 대한 한국의 최신 소식, 한국의 전염병에 대한 업데이트, 우한 폐렴, 우한 전염병에 대한 한국 보도, 한국 폐렴 발생, 전염병 한국 전파, 우한 전염병에 대한 한국 매체의 의견, 우한 전염병 한국 최신 뉴스, 한국은 우한 전염병에 대해 어떻게 보도하고 있는가 등입니다. 무엇을 느끼십니까? 보통 때 한국에 대해 검색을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우월함이나 조롱으로 가득 차 있던 상황과 현재의 검색어들은 뚜렷하게 차이가 납니다.
빅데이터는 거짓말을 안 합니다. 지금 그들은 심각한 위기 상황에서 자신들의 정보를 믿지 못하고 주변국 한국의 정보력에 의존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특히 한국의 보고서나 언론의 의견, 그리고 정보 업데이트가 직접적으로 검색어 상위를 차지한다는 점에서 실로 바로 옆 주변국 한국을 의지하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됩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의 정보를 못 믿겠다는 점이 가장 큰 이유일 것이고, 두 번째는 2003년 사스가 창궐했을 때 한국은 뚜렷하게 안전지대였다는 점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이고, 세 번째는 최근 역시 중국에서부터 시작되어 중국인들의 식습관까지 바꾸게 될 정도로 심각한 상황으로 발전되었던 돼지 열병에 있어서도 한국 정부와 한국인들은 발빠른 대처를 해서 자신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확산을 막았다는 점을 들 수 있겠습니다. 지금이 사스가 창궐하던 시기와 달라진 점이 바로 정보통신의 발달입니다. 특히 중국인들은 특정 앱에 몰빵하다시피 매달렸기 때문에 각종 정보의 전달에 있어서 엄청난 속도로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나 그러한 점이 오히려 발목을 잡게 될 수 있다는 점이 이러한 현상을 낳고 있습니다. 즉, 그 몇몇 소수의 플랫폼을 차단하거나 왜곡시켜버리면 모두가 현실을 제대로 볼 수가 없다는 점입니다. 빠른 정보통신 기술이 장단점을 모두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이번 우한 폐렴이 시작되었을 때 중국 정부가 통제 가능하다는 비교적 느슨한 발표로 시작했는데 불과 얼마 지나지 않은 현실은 유례가 없는 거대 도시 봉쇄로 이어졌기 때문에 각종 정보통신 플랫폼들을 통해 전달되는 짧은 현지의 모습들과 오버랩되면서 자신들의 정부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지다 보니 결국은 주변국의 발표에 특히 신경 쓰고 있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바로 옆 나라이면서도 자신들과 여러 가지로 차별화된 방역을 보이는 한국에 대한 관심은 우연이 아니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재미있는 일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똑같은 제목의 화면에서 한국 대신 일본이라는 단어로 교체해보면 검색 내용이 한국을 검색했을 때와 확연히 다릅니다. 일본 우한 전염병 지원, 우한 전염병에 대한 외국 원조, 우한 전염병에 대한 미국 연구, 우한 전염병 일본 전문가, 우한 전염병 외국 원조 거부 등입니다. 일본을 검색하면 우한 전염병에 대한 원조나 지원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자연스럽게 미국의 지원과 연구로도 검색어가 이어집니다. 아마도 최근 일본이나 미국의 원조가 이야기되는 과정에 어떤 거부를 한 이력이 있나 봅니다. 한국을 검색했을 때 나타나는 한국의 보고서나 언론의 의견, 정보 업데이트 등과는 확연하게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고, 이는 중국인들이 지금 자신들이 당면하고 있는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이나 정보를 한국의 당국이나 언론 매체의 정보에 의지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위기 시에 내면의 심리가 특히 잘 드러나게 되는 법인데 지금이 그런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적어도 지금 중국인들이 자신들의 정부를 믿지 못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간 자신들과는 큰 차별성을 보여왔던 한국을 주시하고 있다는 점, 이 두 가지를 오늘 확인하게 됐다고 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이러한 인터넷 반응을 전하려 한 게 아니었습니다. 저도 너무나 걱정이 되어서 많은 정보들을 찾아보고 있고 한국의 언론들에서 일반적으로 알 수 있는 것들 이외의 정보들을 전해드리고자 노력 중입니다. 심지어 중국 현지의 지인 등을 통한 이런저런 짧은 클립들도 받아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한 이외에도 큰 대도시들에서는 도로상에서 발열 상태를 체크하는 모습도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일단 현재까지 정보들을 모아본 바로는 중국 정부가 각 지방정부나 관공서, 언론 등에 대해서 정보 왜곡에 대해 강한 경고를 내놓고 있다는 점은 뚜렷하게 확인됩니다. 심지어 26일 새벽 검색어 상위에 놓여있고 아주 강력하게 정보 은폐나 왜곡을 경고하는 포고문 형태가 나와 있습니다. 더불어서 급히 두 개의 큰 병원을 급조해 건설해내려고 진행 중이라는 점, 지방 각 도시와 군부대에서 의사와 간호사들을 대거 파견 중이라는 점, 전문가들을 한국을 포함한 14개 국가에 파견시켜서 마스크나 세정제 등의 의약품을 알아보고 확보하도록 조치를 취했다는 것이 확인이 끝났으며, 인터넷에 유통되는 영상들 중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등의 뉴스에서 환자로 넘쳐나는 병원들 상황 등을 종합해 볼 때 실제로 적어도 우한 시내에서는 아비규환 상태가 이어지고 있는 것이 확실해 보입니다. 관련한 사항들을 지속적으로 체크해 볼 예정입니다. 원래 오늘 정부의 포고문이나 그들 내부에서도 진행되고 있는 백신이나 치료제 등의 진행 상황에 대해서도 자료를 좀 모아놓고 보고 있는 상황인데, 나머지 소식들은 좀 더 구체적이고 특별한 소식이 업데이트될 경우 종합적으로 별도 제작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제가 아주 진지하게 예상을 하나 하건대, 중국인들 중 해외로 나갈 능력이 있는 부류에서는 이번 폐렴에 걸렸거나 걸렸으리라 의심이 되는 상황에서는 한국으로 가서 입원을 하고자 하는 경향이 아주 심하게 나타날 거라고 봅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런 한국을 의지하고 있는 상황을 보고서는 그 예상에 대한 확신이 강해졌습니다. 그 점도 역시 심각한 문제입니다. 누가 비용을 지불하냐는 돈의 문제가 아니라 전염병 전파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무조건 그렇게 중국 당국, 중국인들이 잘 이겨내기를 기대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까지 곤경에 처한 국가를 무시하거나 비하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만큼 상황이 심각하고 우리에게도 직접적인 영향이 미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단 특별하다고는 할 수 없으나 간단히 현재 중국 당국의 분위기나 중국